두 군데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말씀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부터 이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영원한 주님의 십자가 사랑 우리 재촉하시네. 복음 예루살렘 향해 일어나 너 거침없이 나아가라. 모진 고난 핍박이 와도 우리 믿음 더욱 견고해 선포하리 하나님 나라 주님의 교회 승리하리라. 주님의 명령 따라 한국 교회 일어나리라. 죽음 앞에서라도 돌아서지 않으리. 부흥의 불길 따라 선교왕국 일어나리라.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영원한 주님의 십자가 사랑 우리 재촉하시네. 복음 들고 예루살렘 향해 일어나 너 거침없이 나아가라. 모진 고난 핍박이 와도 우리 믿음 더욱 견고해 선포하리 하나님 나라 주님의 교회 승리하리라. 주님의 명령 따라 한국교회 일어나리라. 죽음 앞에서라도 돌아서지 않으리. 부흥의 불길 따라 선교왕국 일어나리라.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의 명령 따라 한국교회 일어나리라. 죽음 앞에서라도 돌아서지 않으리. 부흥의 불길 따라 선교왕국 일어나리라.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오늘 이 성경 말씀을 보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까지 여인과 제자들 그리고 믿는 형제들에게 나타나 보이셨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나타내 보이셨는가? 그 목적이 무엇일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여인과 제자들 그리고 믿는 형제들이 부활을 믿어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으로, 증인으로 삼으시고 세계 선교의 사명을 주시기 위함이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막달라 마리아, 여인들, 베드로, 두 제자, 열 제자, 도마, 일곱 제자, 오백여 형제들, 그리고 야고보, 열한 제자 등의 순으로 나타나 보이신 순서를 따라 그 사명의 의미가 무엇인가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은총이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까지 나타내 보이신 이유는 증인 선택으로 첫째로 무덤가에서 슬피 울고 있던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 보이신 것이죠. 왜 이 여인들이 무덤가에서 슬피 울고 있었을까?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기 때문에. 예수님의 시체를 누가 훔쳐갔는가? 너무 속이 상해서 부른 거죠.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 말씀을 보니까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 보이시니라고 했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나서 제일 먼저 제자들에게 나타나 보이신 건 아니에요. 제일 먼저 당시 일곱 귀신 들렸던 막달라 마리아를 증인으로 신빙성이 없는 여자였지만 이 여인에게 먼저 나타내 보이신 거예요. 그 이유는 그 여인에게는 그 누구보다도 찾아볼 수 없었던 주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의미심장한 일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의심과 두려움에 쌓여있던 다른 여인들에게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 절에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무서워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라고 했습니다. 가부장적 남성 위주의 사회에서 남성들보다 여성에게 먼저 나타나 보이신 것은 의미가 깊은 일이죠. 여기 다른 여인들에게 한 가지 귀한 점이 있다라고 하면 남성보다 주님을 향한 열린 마음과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천사들의 말에 순종하고 실천하는 순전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셋째로 베드로에게 나타내 보이셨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 절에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 와라고 했습니다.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나타내 보이셨죠. 베드로는 수제자커녕 제자의 자격을 이미 상실한 사람이었었어요. 왜? 여인을 세, 어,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잖아요. 나는 모른다. 나는 도저히 어? 저 사람을, 저 사람이 누군지 모른다. 라고 부인했죠. 그러나 그에게 한 가지 귀한 점이 있다라고 하면 가슴을 치며 뉘우치는 회개가 있었다라는 거죠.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부인했던 베드로가 결국 예수님의 말씀이 맞았거든요. 닭이 울기 전에 너는 나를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할 것이다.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하자마자 닭이 울었거든요. 예수님의 말씀이 적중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돌아본 거예요. 그리고 가슴을 치며 회개를 한 거죠. 누이치고. 통곡하며 회개하는 제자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은 믿음과 확신을 심어주신 것이죠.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들은 사랑하는 마음, 가난한 마음, 회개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하는 증인으로서 선택이 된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을 외친 사람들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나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났냐 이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느냐 이거죠. 뒤에 얘기하겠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가만히 있지 못하죠. 왜? 부활하신 기쁜 소식을 세상 널리 전하기. 그게 우리들의 사명이거든요.
아멘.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까지 나타나 보이신 이유가 위로와 평안으로 회복을 주시기 위해서죠. 네 번째로 의심과 슬픔에 쌓여 고향으로 돌아가던 두 제자에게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저희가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저희와 동행하시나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방황하는 한 마리 양을 찾아가시는 목자의 모습을 찾아볼 수가 있는 거죠. 갈 길을 모르고 낭떠러지 밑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주님께서 찾아가신 것이죠. 그리고 그 양을 구원해 내신 거예요. 그리고 그 구원해 내신 양, 구원해 내신 양을 어깨에다 둘러매고 기쁨으로 양떼들에게 돌아오시는 목자의 모습. 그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주님을 잃어버린 나를 끝까지 찾아오셔서 손을 내밀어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얼마나 감사합니까? 다섯 번째로 부활하신 그날 곧 주일날 저녁에 두려움에 쌓여 문을 닫아 걸고 기도회로 모였던 열 제자에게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이날 곧 어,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곳에는 도마가 없었죠. 의심 많은 도마가 없었어요. 그들은 베드로와 두 제자의 간증을 들으며 반신반의하고 있었죠. 바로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 그들에게 평안과 확신을 주신 거예요.
아멘.
여섯 번째로 부활이 지난 다음 주일에 직접 만져보지 않고서 못 믿겠다고 고집하던 도마에게 나타내 보이셔, 보여주셨죠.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에, 집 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라사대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이죠. 예수님은 도마에게 못 박힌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여주시면서 그의 불신앙을 깨뜨려 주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도마로 하여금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나이다 라는 고백을 받으셨죠. 얼마나 감격하고 감사했으면 의심 많은 도마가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라는 고백을 했겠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직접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위로와 평안으로 회복시켜 주신 거죠. 그리고 어, 그 회복의 절정이 도마의 고백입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나이다 라는 고백은 어느 제자도 할 수 없는 예수님을 향한 최고의 고백이죠. 한번 따라합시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이런 고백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을 하시기까지 나타내 보이신 이유는 부활의 능력과 사명을 주시기 위해서죠. 일곱 번째로 디베라 바닷가에서 고기 잡던 일곱 제자들에게 또 다시 나타나 보여주셨죠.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 말씀해 보니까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라 바닷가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이 이러하니라 라고 했습니다. 디베라 바닷가에는 베드로도 있었죠. 사실 베드로는 여섯 제자들을 데리고 고기잡이하러 간 주동자입니다. 얼마나 실수가 많은 베드로예요. 겁쟁이 베드로, 실수가 많은 베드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갇히자 여섯 명의 예수님의 제자들을 데리고 고기잡이를 간 거예요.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세상으로 다시 돌아간 거죠. 예수님 보실 때 정말 기가 막힌 일이었죠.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를 향해서 한마디의 책망의 말씀도 하시지 아니하시고 그의 가슴에 회개와 사랑과 사명만 새롭게 부어 넣어 주신 것이죠.
아멘.
그때서야 비로소 베드로는 십자가의 증인과 부활의 증인이 된 것이었고 참 증인으로서 순교자가 된 것이죠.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사명을 부여해 주신 거죠. 그리고 증인으로서 삶을 살라고 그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어 주신 거죠. 그 결과가 뭡니까? 예수님 때문에 순교자가 된 거예요. 이건 굉장한 영광이죠. 굉장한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 우리가 항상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해야죠. 하나님 아버지, 내가 개죽음 당하지 않게 해주세요. 이왕이면 마지막 가는 인생 순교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되죠. 그렇게 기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여덟 번째로 오백여 형제에게 나타나 보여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육 절 말씀에 보니까 그 후에 오백여 형제들에게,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태반이나 살아있고 어떤 이는 잠들었으며. 여기서 잠들었다는 얘기는 뭐예요? 죽었다는 얘기죠. 오백여 형제는 당시 세상에 있던 모든 믿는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오백 명의 형제들이 모여있는 곳, 모인 곳이죠. 결국 예수님은 온 교회를 만나주신 거예요. 오백여, 그러니까 교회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야. 그 모임 단체가 교회잖아요.
아멘.
그죠? 성도의 모임이, 모임 단체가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한 지체로서의 한 명 한 명, 그 오백 명에게 다 나타내 보여주신 거예요. 그것이 뭡니까?
온 교회를 만나주셨다는 것이죠.
아멘.
이게 온 교회는 그 만남을 통해 예수님께로부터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증거하는 사명을 부여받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백여 교회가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증거할 수 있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사명을 부여받은 거라는 얘기입니다. 아홉 번째로 예수님께서 야고보에게 나타나 보여주셨죠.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야고보는 누굴 얘기하는 겁니까? 예수님의 형제, 육신의 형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형제인 야고보에게 나타내 보여주셨는데 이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는 유대주의의 전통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그 후에 예루살렘 교회의 대표적, 대표적이, 대표적인 지도자가 된 사람이죠. 교회의 첫 번째 공회의 의장이었던 사람이. 따라서 부활의 예수님은 야고보에게 나타나 보이심으로 야고보의 신앙을 확증시켜 주시고 교회의 지도로, 지도자로서의 자격을 구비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지도자로서의 자격은 내가 스스로 자격을 갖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갖춰주시, 갖춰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나는 우리 바울이를 갖다가 전도사로서의 내가 전도사로서 되기까지의 도움을 주는 것이지 그 이후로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야. 사명을 부여해 주시고 그 사명을 부여받았다라고 하면 본인이 스스로가 주님의 종으로서의 자질을 갖추면서 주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하는 거죠. 여기까지, 전도사가 되기까지만 나의, 내가 해야 할 일이야. 그 다음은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돼요. 내가 목사가 되지 말라 해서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목사가 되라 해서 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시느냐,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신앙을 확증시켜 달라고 기도해야 되죠. 교회의 지도자로서의 자격을 갖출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되죠. 부활의 경험은 그 자체로서 끝이 아니고 나가서 전할 수 있는 능력이고 사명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부활의 경험은 그 자체로서 끝이 아니고
부활의 경험은 그 자체로서 끝이 아니고
나가서 전할 수 있는 능력이고
나가서 전할 수 있는 능력이고 사명이다.
사명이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뵙는 거, 그걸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뵙고 그리고 나가서 전할 수 있는 능력, 사명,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 사명은 뭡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어요? 내 양을 먹이고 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공동체를 이끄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 공동체를 이끄는 지도, 지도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부활의 경험은 그 자체로 끝이 아니고 나가서 전할 수 있는 능력이고 사명이고, 그 사명은 내 양을 먹이고 치는 것이고 공동체를 이끄는 것이고 그 공동체를 이끄는 지도력이라는 거예요.
아멘.
이게 부활을 경험한 이들에게는 이 사명이 주어졌다는 거죠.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까지 나타나 보이신 이유는 세상을 향한 파송하시기 위해서죠. 열 번째로 예수님은 열한 제자에게 나타나 보여주셨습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님의 명하신, 명하시던 산에 이르러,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하여 나타나 보이신 곳은 갈릴리 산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하는 선교 대위험, 그 선교 대위임령이, 위임령이죠. 한번 따라합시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선교 대위임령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세상을 향해 나가야 됩니다. 왜? 부활하신 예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 뵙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이제 그 기쁨의 소식을 세상을 향해 전하기 위해서, 세상에 전하기 위해서 세상을 향해 나가야 합니다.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은 세상을 변화시키고 주님의 제자를 만들기 위해 과감히 자리에서 일어나 세상을 향해 나가야 합니다. 이것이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와 여러분에게 주신 명령이죠.
사랑하는 소망교회 온 성도 여러분들이요, 나는 여러분 모두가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변화된 모습이 바로 나와 여러분의 모습이어야 하며, 또 어, 수많은 예수님의 제자들의 변화된 모습이 바로 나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고 이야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뵙는 제자들처럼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뵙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부여해 주신 것처럼 가서 모든 족속에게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주님께서 분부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선교의 사명을 받았사오니 하나님 주신 말씀을 지키러 세상을 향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전도의 사명을 강하게 허락해 주셔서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가는 곳마다 복음 전하게 하시고 벌리는 입마다 복음을 전하는 입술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니다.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라고 명령하셨사오니 명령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뜨거운 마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께서 축복해 주신 삶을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으로 충만하신 역사가 오늘 주신 말씀을 지키며 이 세상을 살아가기를 결심하는 이 무리들 머리 위에와 또한 세계 만방에 흩어져 주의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들과 그들의 사역지 위에와 또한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눈물 뿌리며 기도하고 또 이 나라 국방을 위해서 애쓰는, 또한 질서를 잡기 위해서 애쓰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로 하여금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부여주셨사오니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소망교회 온 성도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